네, 저는 미국에서 행그리조스 핫치킨을 창업한 차기영 대표입니다. 그리고 지금 행그리조스는 3년 반 전에 미국에서 창업을 해서 현재 95개 정도까지 오픈을 했고요. 프랜차이즈로. 그리고 이번 연도 말까지 아마 한 110개까지 이제 오픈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내년도 목표는 300개까지 할 수 있도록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. 예. 프랜차이즈는 저는 평생 한 20몇 년 동안 프랜차이즈 사업을 계속 해왔는데 이번에 좋은 파트너를 만나게 되어 이 행그리조스 핫치킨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아주 성황리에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요즘 미국이나 세계적으로 많은 젊은 사람들이 매운맛을 많이 좋아하게 되어 상당히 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일단 햄버거 프랜차이즈가 아주 심플하고 프랜차이즈로 하기에 참 적합하다 생각이 되었고요. 또한 미국에서는 현재 비프 햄버거 그 브랜드들은 수천 개, 수만 개가 있는데 치킨 버거 프랜차이즈는 몇 군데가 안 되어 저희들이 저와 파트너가 행그리조스 핫치킨 치킨 버거 프랜차이즈를 하게 되었습니다. 예, 저희 그 차별성과 장점은 이제 앞으로 저희 버거의 사진들이나 이런 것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다른 치킨 버거들보다 2배 정도는 더 큰 패티를 사용하고요. 또한 3일간의 숙성을 통해 치킨 그 닭가슴살인데도 아주 부드럽고 주시한 그런 맛을 창출하게 되어 이 치킨 버거를 선택을 했습니다. 그 비프 버거보다는 훨씬 더 경쟁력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해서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안 매운 것도 있고 매운 것도 있고 또 덜 매운 것도 있고 여러 가지 한 5가지 종류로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취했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지금 미국도 그렇고 세계적으로 이렇게 직원 구하는 게 제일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저희 직영점으로 여러 군데를 했었는데 그게 제일 힘들더라고요. 좋은 직원들 뽑아서 좋은 트레이닝 시켜서 어느 선까지 가면 또 그만두고 또 다른 데로 가고 이런 애로점이 너무 많아서 저희 현재 비즈니스 모델은 모든 직영점들을 다 franchisee들한테 넘기고 저희들은 회사만 운영하며 프랜차이즈를 돕는 그런 방식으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현재 가게가 100개 가까이 되지만 종업원은 12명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operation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예, 그게 참 미국이나 어디나 이렇게 빠른 확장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많은 그 분석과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라 생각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요번에 또한 항상 전번에도 그랬듯이 요번에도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다 생각이 되는데 그 서브웨이라는 그 기업이 큰 사모펀드에 매각이 되면서 거기에 참여했던 많은 지역 developer들이 저희 회사로 몰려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이 뭐 캘리포니아면 캘리포니아, 버지니아, 뭐 뉴저지, 시카고 뭐 이런 지역들을 다 맡아서 확장을 해나가 주면서 저희들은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. 첫째는 그 franchisee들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상당한 노력을 해준다고 생각이 되고요. 항상 모든 것들이 맛도 중요하고 뭐 사이즈도 중요하고 다 그렇지만 지금 아주 적합한 시기에 적합한 치킨 버거를 출시하게 되어 그렇다고 생각이 되고 또 저희들은 미국에서는 할랄 치킨을만 사용을 하는데 중동 지방 사람들과 인도 사람들 그런 분들이 많은 사랑을 해줌으로써 그런 분들과 또 현지인들 모든 사람들이 사랑을 해줌으로써 운 좋게 잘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지금 K푸드는 뭐 제가 알기로도 뭐 어디들 가든 열광을 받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 메뉴 중에 Korean 너겟과 여러 가지 Korean 소스를 사용해서 치킨 wing 같은 것들을 출시했는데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그런 걸 봤을 때 우리 한류와 이 K Korean culture에 대한 열광이 어디서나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자랑스럽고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젊은 분들이 만약에 어떤 프랜차이즈 사업을 창업을 한다면 제가 꼭 권장하고 싶은 것은 제일 먼저 프랜차이즈를 가입한 그 가맹주들에게 신경을 많이 써야 한다고 봅니다. 가맹주들이 성공을 하면 창업주들이 같이 성공을 할 수 있는 거고, 가맹주들이 사람을 통해서 많은 이득을 얻게 되면 또 다른 사람들이 또 따라 들어오게 되고 이런 그 좋은 circulation이 되기 때문에 항상 저희들은 먼저 가맹주들에게 많은 포커스를 두고 이분들이 좋은 이득을 낼 수 있도록 많은 협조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그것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 생각을 합니다.